자, 어, 그럼 이제 에, 본격적으로 막걸리 빚기를 어, 해보겠습니다. 이 원래 막걸리는 쌀, 누룩, 물만 있으면은 이제 누구나 어, 빚을 수 있는 그런 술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정말 맛 좋은 어, 막걸리를 빚기 위해서는 또 좋은 어, 누룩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어, 부산 금정산성 토산주 유청길 대표님을 모시고 이 누룩 어, 빚기 체험을 어, 해보겠습니다. 예. 에, 유청길 대표님, 에, 큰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십시오. 예. 어, 부산에 금정산이 있죠. 예, 거기 이제 금정산성이 있고, 예, 여기까지만 아시면 안 됩니다. 바로 어, 전통주 금정산성 토산주가 있습니다. 예, 어, 시작해 주시죠. 예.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지금 준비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막걸리 빚기에는 어, 물과 살과 그리고 누룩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누룩이 어, 저희들 그 부산에 가면 산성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산성마을에서 오백 년 이상 역사를 이어오는 어, 원품 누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이 누룩 자체를 보시게 되면은 어, 이 누룩의 이 중간 부분은 굉장히 얇습니다. 그리고 이 테두리 부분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누룩 반죽을 원래 저희들이 그 밀 가지고 합니다. 이 밀누룩입니다. 밀누룩인데 밀 가지고 하는데 밀을 아주 거칠게 빻아요. 거칠게 빻아가지고 반죽을 물로서 하게 되는데 이 테두리가 두꺼운 이유는 물로서 반죽을 했을 때 습기를 오랫동안 머무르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습기를 또 가장 좋아하는 것이 곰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테두리 쪽에 습기를 오랫동안 머물게 하기 위해서 머물게 함으로 해서 중간까지 꽃이 이렇게 노랗고 하얗고 또 검은 그런 누룩 곰팡이균을 잘 피게 하기 위한 그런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여기에 함축되어 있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보시기에는 이걸 누룩이라고 그러지만은 이 누룩 자체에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한자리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이 제품이 오늘날까지도 그 명맥을 이어져 온 것입니다. 허시민 교장 선생님은 많이 보셨죠? <laughs> 그러니까 예, 우선, 어, 누룩을 빚기 위해서는, 어, 일단 일정한 크기만큼의 누룩을 잘라야 됩니다. 누룩 반죽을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범 조교가, 어, 그걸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룩 반죽을 지금 떠내는 거죠, 일단?
예, 예.
예, 적당한 양을.
일정한 크기만큼, 예, 예.
네.
오늘 부산에서 올라오면서 제가 점심을 못 먹였어요. 그래서 조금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고, <laughs> 지금
네.
하나씩 또 놔주세요. 예, 예. 앞에다가 하나씩 놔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이제 일정한 크기로 이 떼어내지 않습니까? 십 그램 차이가 안 납니다. 하도 오랫동안.
아하.
네, 십 그램 차이가 안 나요. 십 그램 차이가. 그래서 발효를 시켜가지고 이런 누룩이 완성됐을 때 키로를 재보면 딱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 정확하게. 예.
이 누룩 반죽이 제법 어, 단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예.
네.
어, 여러분들이 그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사실은 이 누룩 반죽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쪽 구석에서 거의 한 시간에 걸쳐가 반죽을 했습니다. 사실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오늘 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보자기를 물에 빨게 되어 있습니다. 물에 빨아가지고 보자기를 좀 부드럽게 한 다음에, 그래야만이 보자기에 사가지고 디-, 누룩을 디뎠을 때 떨어질 때 쉽게 떨어질 수 있어요.
유 대표님은 뭐 친절하게 설명은 해주십니다만은 모든 일은 여기 조교님께서 다 하고 계시네요.
예, 네, 네. <laughs>
예, 누룩도 떠서 넘겨주시고 보자기도 짜고, 예, 네,
자, 선생님 앞으로 이쪽에, 예, 그거 가지고, 예. 한번 털어주시고, 요 앞으로, 음, 앞으로. 자, 그렇게, 자, 누룩을 정중앙에 놓고 사시면 됩니다. 예. 예, 뒤집어 세워가지고, 예. 예, 그렇게. 자, 우리, 어, 조교 선생님이 하는 대로 딱, 조 모양대로, 예, 지어주십시오.
네.
예. 예.
다소, 다소 우왕좌왕했습니다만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 그래가지고 이제 바닥에 다시 놔주시면 됩니다. 예, 바닥에 놔주시고, 그 중간을 한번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먼저, 예, 꼭 눌러주세요. 예, 중간을 꼭 눌러주세요.
아, 조교님은 고무신을 신고 밟으시네요.
예, 조교라고 표가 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예.
아, 아, 뭔가 그 공평하지 않은 것도 같고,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 예, 형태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예. 아니, 고무신 안 신으셔도 조교님인지 딱 알겠는데,
특, 특별히 자기는 고무신을 신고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아, 저렇게. 아하, 네.
아, 실제로 흰 고무신은 저희들이 누룩을 빚을 때 그 위생 문제라든지 이런 게 있다고 그래서 사실 고무신을 신고 하기 때문에.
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흰 양말 신고 그 위에 이제 흰 고무신까지 딱 신고.
예.
아,
근데 실제로 이 원형을 만들려 하다 보면은 잘 안 됩니다. 예, 그게 이제 오랜 세월 동안 또 숙련이 필요한 기술입니다. 예.
자, 지금 나머지 다섯 분은, 어, 고무신은 안 신었고요. 그냥 양말만 신고, 예, 누룩을, 예, 열심히 밟고 있어요.
예. 그냥 조금 발로 조금씩 원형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예.
지금.
예.
예, 누룩을 딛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원형으로 만든다. 아, 지금 이제 유 대표님이 들고 계신 것처럼.
예. 예.
예.
요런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네, 뭐 빈대떡 같기도 하고.
예. 예, 이게 이제 국산 피자입니다.
예. 아, 피자.
예. 이게, 예, 예, 국산 피자형입니다.
예. 예, 피자. 그러네요. 피자 모양이네요, 진짜.
예, 예.
네. 아, 이 다섯 분도 고무신을 신길 걸 그랬어요.
예, 고무신을 신겼습니다.
아니, 왠지 저 누룩에 그 발냄새가 벨 것도 같고.
예.
예, 누룩이 더 강하긴 하겠죠.
예.
네.
예, 아니, 자, 일단, 어, 이렇게 누룩을 빚는다고 빚었습니다만은 지금 형태가 각양각색으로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제가 한번 잠깐만 우리 그 내빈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 좀 밖으로 잠깐만.
야, 지금 보니까
지금, 자, 요거는 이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런 형태로.
네네.
예, 보였습니까?
그 원이 동그랗게 안 나왔어요.
예.
예. 약간 좀 각이 졌습니다.
약간 각이 졌습니다. 각이 지고 이런 형태로 나오고,
네. 예. 조교님. 야, 조교님 건, 아, 정말 그냥 틀로 찍어낸 것 같아요, 지금. 또 한번 보여주세요. 야, 아, 정말.
이것도
아니, 저런 분을 점심을 안 먹였어요. 예.
이것을 이제 저희들 그 누룩방에 넣어가지고 약 한 일주일 발효를 시키면 이런 형태의 누룩으로 완성이 됩니다.
네.
예. 저희 금정산성 마을은 그래서 예전부터 마을 전체가 이 누룩 빚는 마을, 술 빚는 마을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통이 아직까지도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날 청장님 앞에서 제가 이런 시범을 보이게 되어 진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그 저 다른 분들도 자기가 빚은 걸 이렇게 한번 들어봐 주시죠. 어, 직접. 예, 가슴 앞쪽으로 좀 이렇게. 예, 예. 예, 좀 들어봐 주시죠. 들고, 예. 기념, 기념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예, 전부 다 도자, 도자기를 펼쳐가지고 한번, 예.
네. 아, 안 떨어지는구나. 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어, 떨어진다. 미끄러지는군요. 네.
아, 저렇게 요령이 필요하네요.
예.
네네. 예, 이렇게 들고 한번, 예.
아, 앞으로 오세요.
네.
예.
네. 여기 한 걸음 앞으로 이렇게 나오시죠. 나오셔서 이렇게, 예, 어, 기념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 뭐, 기념 촬영.
예, 누구도, 예, 누룩을, 어, 디딜 수 있다.
<laughs> 기념 촬영. 예.
예, 누룩 반죽을 만들 수 있다. 예, 이렇게 해서 금정, 어, 산성의 오백 년 전통의 족타법으로, 어, 완성된 지금, 어, 누룩 반죽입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네, 어, 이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